네, 안녕하세요. 오늘도 즐겁게 바둑여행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 제가 준비한 사활 문제 흑선으로 백돌들을 잡으러 가야 되는데요. 백의 버팀도 있기 때문에 패를 낼 수 있다면 정답입니다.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흑은 당연히 잡는 수, 밀고 들어가는 수, 입구자, 그리고 붙이는 수 네 가지 정도를 볼 수가 있겠죠. 물론 날일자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나씩 차근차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4점을 그냥 잡는 수는 백이 단수가 선수가 되면서 너무 쉽게 살아갈 수가 있겠죠. 네, 요거는 실패고요. 자, 그렇다면 이제 밀고 들어가는 건 어떨까요? 자, 보통의 경우라면은 밀고 들어가고 이 백 4점을 잡게 되면서 자체로는 백이 살 수가 없어요. 이런 식으로 내 집을 낼 수가 없지만 지금은 약간 특수한 형태죠. 네, 백이 4점이 잡혀있기 때문에 백도 단수치고 때릴 때 다시 한번 끊어가는 수가 성립을 합니다. 자, 때릴 수밖에 없을 때 딱 잡게 되면은 오히려 내 흑돌들이 잡히면서 백이 살아가게 되겠죠. 그래서 미는 수는 실패고요. 자, 그럼 이제 흑 입장에서는 입구자, 붙이는 수, 나릴자, 네, 세 가지가 남았는데 일단 나릴자는 제가 보기를 말씀드리다가 첫 수업에서 약간 망설였는데 왜냐하면은 백이 붙여서 지키는 수가 있습니다. 자, 나오면은 끊기면서 환격이 되면서 흑돌이 잡히고요. 자, 그렇다고 흑이 이 장면에서 그냥 네 점을 잡는 것도 네, 잇고 때릴 때 끊어 잡게 되면은 백돌들이 쉽게 살 수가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날일자는 실패고요. 자, 그럼 이제 결과부터 말씀을 드리면 결국에는 흑이 백을 패를 만들 수가 있는데요. 자, 일단 붙여가는 수 먼저 볼게요. 자, 붙여가면은 백은 잡고요. 단수 칠 때 때리고 이런 식으로 패를 만들 수 있을 것처럼 보이지만 이거는 아쉽게도 패가 아니라 양패로 백이 살 수가 있겠죠. 자, 이런 형태로 양패로 살아갈 수가 있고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붙이는 수도 실패고, 자, 결국에 흑은 이곳 입구자가 첫 수가 되는데요. 자, 입구자를 두었을 때 백은 단수 치는 수, 붙이는 수 두 가지를 볼 수가 있겠죠. 자, 일단 단수 치는 수는 네, 흑이 당연히 4점을 바로 잡는 게 아니라 뻗어가고요. 자, 뻗었을 때 때리고 단수 치고 잇고 단수 치면서 쉽게 백을 잡을 수 있다면 흑도 좋겠지만 백 입장에서도 당연히 버텨갈 수가 있겠죠. 때려두고 단수 칠 때 뒤쪽으로 단수 치는 수가 좋습니다. 자, 때리면은 끊어가면서 패를 만들 수가 있고요. 네, 흑백 최선의 결과로 패가 정답이기 때문에 네, 정답이고요. 자, 그렇다면 이제 여기서 백이 붙여서 지키는 건 어떨까요? 자, 붙여서 지킨다면은 이제는 마찬가지로 흑은 4점을 잡아서는 안 되고요. 자, 이것을 단수치고 딱 때려내게 되면은 백도 양자중에 걸려있기 때문에 패를 만들 수가 있겠죠. 그래서 흑의 첫 수는 4점을 바로 잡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입구자로 가면서 패를 낼 수 있는 그런 좀 재미난 형태의 문제였습니다. 네, 오늘 제가 준비한 사활 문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